안녕하세요 친구들, 효나티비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효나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매년 딱 한 번만 만드는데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크리스마스 때 만드는데요. 크스, 크리스마스를 꾸며줄 장식품은 짜잔! 여기 있는데요. 여기도 한번 꾸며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 개는 안 빛나고 한 개는 안 빛나는 동글뱅이 먼저 해볼게요.
효나는 트리 많이 만들어 봤어요?
음, 네.
언제부터요?
그건 잘 기억이 안 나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은 트리를 만들어 본 적이 있으시나요?
저도 어렸을 때 아빠랑 같이 만들었어요.
아, 됐다. 여기도 이게 효나는 좀 저도 맨날 엄마랑 같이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좀 어렵네요.
혼자 할 수 있겠어요?
근데 oh my god. 자, 자, 자. 장식품이 많네요. 이쪽에도 그냥 여기다 닿으면은 떨어질 수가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몇 개만 잡아줘가지고 이렇게 걸면 되겠다.
그렇게 하면 안 떨어져요?
네. 누가 이렇게 때리기만 안 하면 안 떨어지겠죠.
청소할 때는 어떻게 해요?
청소요?
네.
이거 다 떼야죠.
<laughs> 떼다가 다시 해요?
그래서
헐.
여기 옆에도 할 건데 너무 나무가 옆에는 좀 너무 엉클이다.
밑에도 좀 해줘요.
밑에도 좀 해줄까요?
네.
이제 여러분, 이거를 하는 이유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려고 하는 것기도 한데 아빠를 놀래주려고 하기도 해요.
아빠를 놀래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장식품 반짝반짝도 이렇게 다 해두고 불 꺼놓고 있어가지고 아빠가 짜잔 나타나면은 불 꺼고 기다리다가 두둥 이렇게 나타날 거죠.
음, 아빠 회사 가셨어요?
오늘 네, 그래도 아빠의 날이에요.
진짜요?
음, 네.
엄마의 날도 해주세요.
음. 근데 지금 말을 걸고 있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지 않을까요?
왜요?
<laughs> 깜짝이 안 되잖아요.
다른 걸로 놀래켜줘야죠. 트리, 트리는 이미 다 만들었는데.
음. 그러면 다음에도 엄마 놀래주는 것도 유튜브에 찍어야겠군요. 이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는 게 쉽지가 않군요.
안 쉬워요?
네.
벌써 많이 했는데요?
더 많이 있어요. 음, 예쁘네요.
이건 이번에 산 거예요?
아니요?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아주 오래전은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잘 모르죠?
네.
어, 엄마 기억에는 다섯 살 때 샀던 것 같은데?
여기다가 두 개를 걸어볼까요, 친구들?
음, 맘대로 하세요.
쓱. 예쁘네.
어머나, 왕사탕 같다.
너무 많네요. 아이고. 아짜. 여기도 꼼꼼히 해줘야죠.
앞에서 봐야 예쁘네요.
그죠?
네. 저쪽에 별로 없어요. 왼쪽 위쪽에는.
아,
방울이 오른쪽에만 너무 많아요.
그런가요?
균형을 잘 맞춰주세요.
어차피 산타들도 다 여기 있을 거예요. 이렇게?
네.
떨어질 것 같아. 이렇게 해주면 돼. 방울이 여기 있나? 장식품. 이제 방울은 끝났고 양말을 해볼 건데요. 양말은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 둘 이렇게 갈까 싶어요.
아, 양말 예쁘다.
그래서 이 양말 하나는 그 위에다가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한데, 그죠?
잘 보이게 해주세요. 예쁜데.
근데 이제 잘 보이는 것은 방울로 다 걸어가지고 떨어졌다. 아,
잘 해줘요.
너무 어렵네요. 밑에다가 걸어야겠다.
아, 왜 위에 해야지. 예쁜데.
이렇게.
그래요. 이쪽이 너무 비었는데 아까 양말 달려던데. 거기 좀 잘 걸어봐요.
안 돼요. 아니면 여기다가 헐. 여기다 이렇게 해볼까요?
아니요, 엄마가 도와줘 볼게요.
<laughs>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렵네. 음, 얘도 좀 위에다가 걸까요?
바꿀래요?
그래도
음, 그쪽엔 너무 많이 했는데. 아, 거기 위에.
음, 음,
예, 됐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양말 양말.
예. 아, 예쁘다, 양말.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이제 산타를 해줄 건데요. 산타랑 이거랑 얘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정체가 이것도 해줄 건데 이건 효나가 몇 살인지 아주 예쁘게 꾸민 거라
몇 살 때요?
잘 모르겠네. 이건 어디다 널지?
근데 모르는 게 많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다 둘까요? 음.
그래요.
산타들은 걸어요.
근데 산타는 좀 크기가 커서
밑에다 널어요. 이렇게.
바닥이 헉! 이상해. 산타가 목 걸린 것 같아. 그러지 마요. 산타는 크리스마스 굉장히 중요한 산타인데
난 이게 더 예쁜데요?
이렇게 이 정도 하면 되잖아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머머머, 떨어진다. 다시 걸어야겠다.
그럼 얘네 줄은 하지 말까요?
아니요, 해줘야죠.
음. 얘는 여기다가 눈사람을 걸어보겠습니다.
눈사람은. 음. 그럼 끝이에요?
아니에요.
뭐.
헐. 얘는 원래 이렇게 나무가 달려 있었어요? 그런가 보다.
네.
<laughs> 나무에서 떨어졌나 했어.
<laughs>
얘는 어디다 걸까요?
얘는 안 갈 거예요.
얘 걸어요.
아니, 하나도 안 예뻐.
예쁜데. 아니, 왜 그래요, 진짜.
하나도 안 예뻐요.
아, 어린이.
안 예뻐요. 뭐가 예뻐요? 안 예뻐요.
예뻐요. 종, 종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안 예뻐요.
난 걸 거예요.
이제 걸 데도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이고.
아!
그거에 없어요.
됐, 됐잖아요. 얼마나 예뻐요.
뭐가 예뻐요?
이제 뭐 할 거예요?
이제 이것도 달고. 이제 이것만 달고 이렇게 휘둘 건데.
아, 예쁘다.
어, 어디
어, 그건 뭐예요?
이거는 이거를 다 하고 여기를 손에다 꽂아서 누르면은 반짝반짝 해주는데
진짜? 예쁘겠네요?
이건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요?
네.
잠깐만요. 아, 쉽지 않네요. 돌려보세요.
이게 줄이 너무 길다요.
어, 어, 어.
처음부터 막혔네요.
잠깐 카메라 들고 있을래요? 이건 엄마가 도와줄게요.
네. 어렵지 않아요?
괜찮아요.
전 어려운데.
음, 좀 길어서 그쵸?
네.
하고 카드 떨어진 거 다시 달게요.
음, 네.
어때요? 예뻐요?
네, 예쁘네요.
엄마, 불을 끄, 꺼, 불을 끌게요.
이제? 네.
끄고 준비됐어요?
네.
트리를 꽉 차게 잡아주세요.
네.
짠!
우와! 짜잔. 꽉 찼어요. 자, 어땠나요, 친구들? 예뻤나요? 효나가 이 방울도 해주고 양말도 해주고 산타랑 눈사람도 다 해줬는데 어땠나요? 재미있었어요? 그럼 효나는 다음에 더 재밌는 걸로 올게요. 그럼 안녕!